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이동주 의원님 화이팅!
안녕하세요. 이동주 의원을 사랑하는 이동주의 선배 우원식 국회의원입니다. 이동주 의원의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전략 소상공인의 발전기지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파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원내대표 홍익표 의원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동주 의원님은 소상공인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대표적인 정치인이십니다. 더불어민주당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으로서 현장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골목상권을 활성화하기 위해 늘 앞장서 오셨습니다. 이번에 출간하신 책에는 소상공인의 지속가능한 삶을 위해 법과 정책을 만들어 오신 이동주 의원님의 고민과 비전이 잘 담겨져 있습니다. 서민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아는 민생 현장 전문가인 이동주 의원님께서 우리 사회의 경제민주화와 보다 따뜻하고 포용적인 경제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출판 기념회가 모두가 잘 사는 정치를 꿈꾸는 이동주 의원님의 진정성이 여기 계신 모든 분들께 잘 전달되는 소중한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이동주 의원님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민생맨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이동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경기 군포 국회의원 이학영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대전환의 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판을 축하드립니다. 골목골목 현장을 다니며 생생한 민생 내용을 담은 책인 만큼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민생엔 이동주 화이팅! 감사합니다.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소상공인의 벗 이동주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여러분 반갑습니다. 서울 도봉갑 국회의원 인재근입니다. 이동주 의원의 출판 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골목 사장님들의 든든한 버팀목인 이동주 의원은 더불어민주당의 보배이자 참 일 잘하는 국회의원입니다. 소상공인 자영업자의 대표주자로서 민생의 현장 골목 골목을 수도 없이 누벼온 이동주를 응원합니다. 이동주 화이팅!
안녕하세요. 국회 산업통상자원 중소벤처기업위원회 위원장을 맡고 있는 더불어민주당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을 국회의원 이재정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그 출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리 경제의 뿌리인 소상공인 분들을 위해서 골목 현장 현장 직접 돌아다니시면서 정책활동 펼쳐주신 덕분에 우리 경제 발전 번영의 활기를 되찾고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에서 소상공인 하면은 이 사람 딱 떠오르잖아요. 네, 앞으로도 상인분들이 흔들림 없이 뿌리 내릴 수 있도록 그 현장의 목소리에 더욱더 귀 기울여 애써주시기 바랍니다. 그 옆에서는 제가 늘 응원하겠습니다. 민생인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국회에 꼭 필요한 사람 이동주의 을지로를 응원합니다. 이동주 파이팅!
사랑하는 당원 여러분, 그리고 친애하는 이동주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수석사무부총장 김병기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행사에 함께해 주시는 참석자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동주 의원님은 개인적으로 저와 고등학교 동문 사이입니다. 얼굴은 제가 후배 같지만 실은 한참 선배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동주 의원님 말씀이라면 꼼짝하지 못합니다. 민생경제가 역사상 가장 위태로운 시기에 우리 이동주 의원님께서 소상공인과 자영업자들을 위한 지혜와 경험이 담긴 소중한 책을 내주셔서 얼마나 반가운지 모르겠습니다. 앞으로도 민주당이 이동주 의원님과 함께 국민과 민생을 책임지는 정치를 하겠습니다. 우리 이동주 의원에게 큰 힘 몰아주시고 열정적인 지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동주 의원 화이팅!
안녕하세요. 박주민입니다. 우리 이동주 의원님, 정말 저하고 많은 활동을 같이 하시죠. 을지로위원회 활동도 하시고 또 소상공인위원회 위원장이심에도 불구하고 또 거기에 갇혀 계신 게 아니라 이 을지로위원회와의 콜라보 이런 활동도 정말 많이 하시고 또 우리 원내 부대표로서 여러 가지 활동을 저하고 같이 하시고 그래서 저는 정말 어떻게 보면은 최근에 가장 가깝게 지내는 의원님 중에 한 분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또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라는 책을 내신다고 제가 들었어요. 정말 가장 전문적인 능력을 갖고 계신 분야죠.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책이 될 것 같고요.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이동주 의원님의 아이디어를 보다 많은 사람들이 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꼭 성황리에 출판기념회 잘 맞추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화이팅!
골목골목을 누비는 현장 정치인, 소상공인의 동반자 이동주 화이팅!
민생에는 이동주가 최고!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의 길을 강력히 응원합니다. 이동주 파이팅! 파이팅!
이동주 의원님의 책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골목골목 현장을 다녀온 정치인 이동주 화이팅!
민생 최강자 이동주 의원님 화이팅! 골목에서 만나는 상인들의 어려움, 상인들의 바람을 전달해온 이동주 의원님의 멋진 정치를 응원하겠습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파이팅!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파이팅!
대전환 시대를 이끌어갈 이동주 화이팅!
국민과 함께 이동주 화이팅!
민생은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동주 동주 이동주 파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광주광역시당위원장 국회의원 이병훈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저서 대전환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판기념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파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청년위원장 국회의원 전영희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저서 전환의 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소상공인 전문가 이동주 의원님의 노하우가 담긴 귀한 책인데요. 꼼꼼히 읽고 저도 공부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동주 의원님의 출판기념회를 축하드리고 참석해주신 모든 분들에게 감사하다는 말씀을 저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골목골목 현장을 다녀온 정치인 이동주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남 여수시을 국회의원 김회재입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출판기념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동주 의원님의 건승을 기원합니다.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화이팅!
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전국 소상공인위원회 공동위원장, 경기도 안양시 동안구 갑 국회의원 민병덕입니다. 저와 함께 든든하게 민주당 소상공인위원회를 함께 이끌고 있는 우리 이동주 의원님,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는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바람과 해를 담은 정치 더불어민주당 국회의원 양이원영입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골목 골목 현장을 다녀온 정치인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의원님 화이팅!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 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이동주의 길을 응원합니다. 민생엔 이동주, 이동주 화이팅!
네, 대한민국 소상공인 발전기지 총사령관 이동주 화이팅!
대전환 시대 골목상권 생존전략 소상공인 발전기지 출간을 축하드립니다. 이동주 화이팅!
세종시을 강준현 의원입니다. 사람 냄새 풀풀 나는 사람 이동주 의원을 응원합니다. 이동주 의원님 화이팅!
민주당 소상공인의 기소 이동주 화이팅!